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그 소방훈련 훈련을 할 때 물 소화기를 쏩니다. 소화기를 쏘는데 분말 소화기를 직접 쏘면 골치 아프잖아요. 그러니까 요 시중에 파는 물 소화기가 있습니다. 물 소화기를 가지고 그 소방훈련을 준비하는데 어떻게 준비하는지 없는 현장들은 한번 참고를 해 보십시오. 지금부터 물 소화기 준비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물 소화기는 이렇게 물을 여기다가 충전을 시켜줍니다. 자, 지금 충전시켜 주는데 여기 수위도 없고 그 다음에 압력이 제로죠. 제로. 한번 채워봐. 쫙 틀어, 세게. 쫙쫙 들어가게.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오케이, 오케이. 계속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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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어, 새끼야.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여기 압력이 치니까 안 들어가네. 아, 여기 압력이 딱 찼으니까.
거예요, 여기? 밸브 잠그니까.
밸브 잠근 거야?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잠가 팍 잠가야 된다.
아니야, 더, 더 계속 올려. 올려.
제가
어, 씨. <laughs> 아, 물벼락 맞았다. 아, 야, 이거 빼봐. 그 압 안 하고 쏘아봐봐. 압을 안 채우고 나가나?
아까 물을 영원 기울이니까 물이 꽉 안 들어가시는 거예요,
응.
안 들어가서?
아까 지금 이거 이
한번 쏴볼까?
아, 쏘아봐.
물이 이숙에
뭐 일단 한번 쏘아봐. 그냥 압으로 나가나? 안 나가?
안 나가다.
아, 그냥 공기를 안 채우면 안 나가네. 여기를 공기를 꼭 채워야 돼요. 여기 에어를 안 채우면 아예 안 나가네. 아, 이거 압을 넣어야 되는구나. 이거 보자. 압이 요 파랗게 올라가야 되는구나. 아, 그 다음 에어로. 그 다음 이걸 에어로 압을 넣어야 됩니다. 에어로. 넣어. 계속 넣어, 계속. 올라가네.
너무 세다 이거. 그만 들어갈게 안 이거. 너무 세다. 아이고 대상.
안 올라가?
네, 안 올라가라.
그냥 빼면 돼요?
빼.
빼봐.
응.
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힘들어.
예. 이게 압이 차니까.
야, 압이 이 파랑까지 안 가도 되네.
예, 한 거 더 이상 뭐.
오케이. 놓고. 빼. 자, 표적에 한번 테스트 해보자. 테스트. 여기서 안전핀을 뽑는다. 바람을 등지고 서서 호스를 불쪽 방향으로 향하게 잡는다. 손잡이를 꽉 움켜쥐고 불을 향해 덮어 씌우듯 분사한다. 이게 소화기 사용법이고, 자, 표적이 준비됐어. 자, 소화 준비, 안전핀 뽑고, 그 다음에 호스 잡고 일어서서 타점을 향해서 쏴! 오! 하하!
와, 세다.
아, 좋습니다. 어?
털어.
야, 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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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어. 털어버려. 야, 그 털어, 털어, 털어.
그리고 눈물 안 나오네.
어.
됐어, 됐어. 눈물 안 나온다.
잘 털어라.
눈물 안 나온다.
잘 털어, 잘 털어. <laughs> 오, 좋았어, 좋았어.